여기서 극한을 조사하시오라고 할 때 항상 이 극한 밑에가 중요해. 자, 2 플러스야. 2 플러스 2번이 2 마이너스, 3번이 2, 2고 4번이 2. 자, 그래프랑 식을 같이 보는 거야. 자, x가 2 플러스니까 2 오른쪽에서 오는 것을 2 플러스라고 하죠. 그럼 이 따라올 때는 그래프가 얘를 갈 거야. 그럼 y가 내려오니까 위에가 3 플러스네. 자, 지금 내가 의도적으로 플러스 쓰는 거야. 이유는 나중에 가면 합성함수 해야 돼. 할 때부터 처음부터 3 플러스인 거 연습을 해. 목표가 3인 것이 3 플러스인지 3 마이너스인지가 합성함수일 때는 달라져. 자, 3 플러스에서 목표는 x가 2 플러스일 때 y가 3 플러스야. 그럼 결국은 이 극한값은 3이라는 얘기죠. 3. 이게 3이야. 함수값이 아니고 목표가. 그 다음에 2 마이너스는 왼쪽에서 올 거야. 그럼 얘는 이렇게 내려올 거야. 그래서 위에서 내려오니까 0 플러스가 될 거야. y가 0 플러스가 될 거야. 결과는 3과 0이야. 오른쪽에서 오는, 즉 x가 오른쪽에서 온다 해서 우극한, 왼쪽에서 온다 해서 좌극한이라고 해. 그래서 얘는 x 기준이야. x에서 방향이 오른쪽 우극한, 왼쪽 좌극한. 그때 결과값은 y값이야. 얘가 우극한은 3이 되고 좌극한은 0이 돼서 두 개 다르죠? 그러니까 좌극한, 우극한이 같으면 극한 값이 존재하고요. 이게 같지 않으면 존재하지 않는다고 해. 그래서 이 두 개를 한 건 얘 때문이야. 그러니까 x가 2로 갈 때 y가 두 가지가 다르잖아. 그래서 얘 때는 극한이 존재하지 않는 거야. 오케이? 그래서 표현하기를 x가 2에서의 fx의 극한의 값이 다르다. 그래서 다른 말로 극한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. 0일 때는 오른쪽에서 오는 게 0 플러스고 왼쪽에서 오는 게 0 마이너스야. 가만 보니까 함수값은 여기가 없고 밑에가 있지. 그래서 설명하기 위해서 f의 0일 때 함수값은 구멍 색칠한 거니까 0이 되고요. 자, limit x가 0 플러스 후 극한은 3으로 갈 건 3 마이너스인데 어쨌거나 fx가 3 마이너스인 거지 우리가 극한 값의 목표는 3인 거야. 그러니까 fx는 3 마이너스인데 결과가 목표가 3인 거야. 자, limit x가 0 마이너스가 왼쪽에서 올라가잖아. 그래서 밑에서 올라오니까 3 마이너스 이고 이때도 얘가 3 마이너스인데 fx가 극한의 목표는 3이 된 거지. 요 결과가. 그죠? 둘 다 3 마이너스는 fx의 상수고 그 목표는 3인 거야. 그래서 얘가 둘 다 같죠? 그럼 이때 x가 0일 때 y가 지금 3으로 가니까 둘 다 같아서 그냥 limit x가 플러스 마이너스 없이 0만 적고 fx equal 3으로 적는 거야. 그러니까 이 식은 얘 두 개가 같을 때 0의 식이야. 2랑 0을 보여준 거는 극한이 존재하는 거랑 존재하지 않는 걸 보여주는 거지. 그래서 반드시 좌극한, 우극한 두 개를 체크해야 돼. 두 개야. 두 개. 뒤에 가면 여기서 한 개 더 들어갈 거야. 딱 세 개 체크하는 거야. 두 개면 극한, 뒤에 가면 연속을 배울 건데 그때는 함수값도 같으면 연속이야.